음, 아주 작동을 잘하는구만. 그래. 음, 아주 작동을 잘해. 음, 좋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집을 지어야 되는데 나무가 별로 없잖아. 아, 집 다음에 지어야겠네. 아이씨. 오, 집 나중에 지어야겠, 다음에 지어야겠죠. 우주갱, 우주갱, 우주갱. 나무를 심어놓고 나는 거기로 가서 난 그거나 얻어오자. 다이아. 인챈트 해야지. 인챈트 언제까지 미룰 거야? 원래 오늘 들어와서 집을 지으려고 했으나 부득이하게도 이게 안타깝게도 나무가 저 creeper farm 짓는데 나무를 너무 많이 사용해버렸기 때문에. 근데 내가 지옥 천장을 이어놓긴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는데 좌표가 몇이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떡하지? 이쪽으로 날아가 볼까? 어? 바로 찾았고? 아, 소리 듣고 깜짝 놀랐네. 아, 그래 그래. 너 안 사라지고 잘 있구나. 그래.
구독 눌러줘잉.
보면은 내가 이쪽으로 날아갔었던 것 같아. 그럼 이번에는 이쪽으로 날아가자. 가자. 혹시 모르니까 여기 좌표 메워놔. 마이너스 천팔십에 육백사십. 어? What the 삐야? 여기 바로 있네. 난 겉날개 하나 더 있어서 나쁠 건 없지. 철. 다이 <gasps> 다이아 일곱 개나 줘도 돼? 아니, 일곱 개나 줘도 돼서 주는 거지? 감당 가능하니까 준 거 아니야. 와, 어? 어? 아, 참. 아, 또 이렇게 운이 좋아버린다고? 아, 진짜 운 그만 좋으라고. 얘들아, 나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다이아! 하지마. 저희는 그런 거 받지 않습니다. 겉날개가 있는 사람으로서 당신들한테 뚝 까맞지 않을 거예요. 어디 보자. 올라가게 해줘. 고마워. 아, 아이고. 그래, 나 올라가는 거 부족할까봐 이게 때려주는 거지? 고맙다, 진짜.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고마워.
에?
아, 그만 맞추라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얘들아, 알았다고. 얘들아, 알았다고. 아, 상자 열고 싶었던 게 아니에요. 너, 너, 나, 너, 내가 너 죽인다. 어, 어. 내가 너 죽인다 했다. 너 진짜 조심해라. 너 밤길 조심해라. 너 밤길 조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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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으차! 어, 아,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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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어, 어, 안녕. 어, 와, 다이아 하나도 안 주는 건 서운한데? 어, 어. 아, 또 나 올려주려고. 아, 자식들 안 올려줘도 된다니까, 안 올려줘도 된다니까, 안 올려줘도 된다고 안. 내가 알아서 올라간다고, 내가 알아서 한다고.
여기 왜 세 명이나 있지? 너네 뭐야? 아, 그만, 그만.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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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Oh my god. Oh my god. 나 이거 캐게 해주면 안 될까? 이것만 캘게. 너 여기 있었구나. 이 자식아. 이, 어, 어, 어.
구독 눌러줘잉.
저기도 배가 있어? 나 겉날개 몇 개로 얻는 거야? 음, 개꿀딱지. 어, 효율 파이브 수선 개또따제. 수고용. 응, 때려봐. 도망갈 거야. 응, 나 갈 거야. 응, 나 튈 거야. <laughs> 야미. 아야, 아야. 어, 너무 아픈데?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서 그래, 얘들아. 잠시만. 어, 이 새끼들아, 일로와. 이 새끼들아, 그냥, 어? 이 자식들이 그냥, 어? 야, 이 자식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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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음, 누구세요? 뭐야, 너 왜 한 마리가 더 있네? 아, 일로와, 이 새끼들아. 야, 일로와. 아, 아. 일로 오라고, 날 보내지 말라고. 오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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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깨졌다, 방패 깨졌다, 방패 깨졌다, 방패 깨졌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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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부터, 너부터. 안 맞을 거야. 음, 나 올라가기 싫어, 올라가기 싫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우리 미성적으로 좀 이렇게 해보면 안 될까, 얘들아? 얘들아, 나 칠 거야. 와봐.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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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자식아, 자식아. 무빙! 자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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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꺼지라고, 꺼지라고, 꺼지라고. 괴롭히지 말라고.
에?
혹시 모르니까 얘네 좀 캐갈까? 나중에 인테리어 할 때 필요할 수도 있잖아. 아, 나 몇 번을 죽을 뻔하는 거냐? 꺼져라. 응, 니네랑 안 놀아? 야, 뭐 지들이랑, 지들이랑 안 놀면 뭐 놀 사람 없는 줄 알고, 씨. 뭐, 뭐, 넌 하나도 안 무섭거든? 어? 아, 너무 아프다. 진짜 너무 아파. 야, 이 정도면 효율 파이브에 수선 일 이거 채 뽑았으면 된 거 아닌가? 나 조심스럽게 도망가도 될까, 얘들아? 안장이 여러 개가 필요할까? 아, 철 버려, 씨. 어, 셜커 껍데기 여덟 개면은, 아, 잠깐만. 두 개 더 구하고 싶은데? 아, 다른, 다른 행성 찾아. 아까 진짜 솔직히 반칸 남았을 때 나 진짜 주마등 스쳤다? 나 진짜 주마등 스쳤어. 이거 내가 턴 곳이지? 아닌가? 제가 턴 곳인가요, 여기? 야, 여기 배 대가리를 안 뜯었었단 말이야? 그치? 안 턴 곳이야? 와우. <gasps> 누구세요? 어, 심장아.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어, 저분들 누구셔? 뭐 공무원이 오셨나? 나 도둑인 거 들켰나? 아니, 겉날개 도난당했다고 그냥 바로 공무원 출동해버리네.
나 겉날개 끼고 있지? 응. 와, 진짜 넓다. 날카로움 투 봐라. 너 괜찮다. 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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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그래, 이거야. 이게 마인크래프트라고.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금방 갈게요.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갑니다. 금방 가요. 금방 가요. 금방 가요. 금방 가요. 금방 가요. 금방 가요. 금방 갑니다. 금방 갈 거예요. 조금만 털고 갈게요. 조금만 털고. 안녕히 계세요. 약속대로 조금만 털고 갑니다. 저 지금. 여기도 그냥 여기로 뚫고 들어가는 게 낫겠어. 너 영혼할 줄 알았지? 영혼할 줄 알았지? 영혼할 줄. 이렇게 있으면 니들이 뭐 어떡할 수 있는데. 내가 이렇게 치고 있으면 니들... 일단 너 킵이다. 너 여기 있잖아. 어, 참나 진짜. 안 올라갈 거야? 일로 와. 맞춰봐. 맞춰. 맞춰봐. 맞춰봐. 맞춰보라고. 맞춰보라고. 일로 와. 너무 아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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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게 실화야? 상자 세, 상자 상태 봐라. 아, 그냥 갈게요. 그냥 갈게요. 그냥 가겠습니다. 그냥 가겠습니다. 그냥 가겠습니다. 여긴 또 털어봐야지. 와, 이거 뭐야. 야! 야, 잠깐만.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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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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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 괴롭혀. 와봐, 와봐. 그냥 와봐. 그냥 와봐. 씨, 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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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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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그만, 그만. 뭐 어디서부터 쏘는 거니, 너는? 아, 몇 마리가 쏘는 거야? 제발 그만해. 그래도 나만 죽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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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고봉밥이야, 고봉밥. 얘들아, 그만! 그만! 여기로 가면 못 찾을 줄 알았어요? 못 찾을 줄 알았어요? 날개 몇 개야? 날개 세 개? 다이아 몇 개야? 스물여섯 개? 오케이. 여기서 만족한다. 나 만족하고 간다. 나 어디로 갔어야 되는지 근데 까먹었다. 마이너스 천에 육백사십이었나? 마이너스 천팔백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찾았다. 이걸 또 찾아낸다? 진짜 미쳤다. 그냥 미쳐버리겠다. 이걸 또 찾았어? 조심히 가야 돼. 이봐 이봐 또 떨어질 뻔했네. 야, 떨어지는 위험 구역이 여기구나. 드디어 인챈트를 할 수 있게 됐어. 정말 다행이지 않을 수가 없구만. 와, 금! 와, 금 충분하다. 진짜 미쳤다. 광질 안 들어가도 이 정도? 아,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